찬송가 254장, 통합찬송가는 186장입니다. 찬송가 254장, 통합찬송가는 186장 찬양드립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먼저 주님께 기도하고 또 주님을 구하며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전히 혼란스러운 우리의 인생의 현장 속에 또한 불안하고 걱정되는 일들로 가득한 우리의 인생의 그 자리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속히 모든 일들이 정상적이 되고 또한 모든 상황들이 정상이 되어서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고 주님을 더 열정적으로 찾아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의 환경들이 조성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삶의 고난이 또 인생의 문제들이 어떠한 이유인가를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러나 그 모든 것의 가장 중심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있음을 또 잊지 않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32장 15절로 36절 말씀 함께 묵상합니다. 신명기 32장 15절로 36절, 제성경 313면입니다. 신명기 32장 15절로 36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그러므로 야훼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키셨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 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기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셨으니 혹시 내가 원수를 지극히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야훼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여 <clears throat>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야훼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참으로 야훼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에로다. 아멘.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징계 제목을 가지고 함께 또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 32장은 어제 우리 전사님이 말씀 함께 나눠주신 대로 모세의 노래로 이루어진 그러한 본문 말씀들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이 지어진 노래, 모세를 통해서 이 선포되어지는 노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노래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서 있어야 하고 살아나가야 할까에 대해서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새겨 나아갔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이 모세의 노래의 기본은 이스라엘이 풍요함 가운데에 놓여지게 되었을 때에 범죄함 가운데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택할 것인데, 만약에 그러한 일들이 가나안에서 펼쳐질 때 너희는 반드시 하나님의 징계 앞에 놓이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 자식들에게 부모들이 늘 교훈하며 훈계하며 가르치는 그러한 메시지 앞에서 사실 자식들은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고 또 부모 세대에 또 부모들이 살아온 그러한 모든 인생 가운데에 그들이 경험하고 누렸던 또 알아왔던 그 모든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 자산인가를 모르고 자신의 힘으로 또 자신의 능력으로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그것을 귀하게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그 말씀들은 결코 가벼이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흘려들어서는 안 되고 흘려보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러한 훈계들 가운데에 그 모든 것의 핵심은 사랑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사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고의, 하나님의 그 경고의 메시지, 그 메시지 역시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이 녹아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말씀을 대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우리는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진노가 펼쳐지는 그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요. 여수룬이라고 불리는 그 이름의 뜻, 그 뜻을 가지고 이스라엘이 불려지게 되는데 의로운 자, 정직한 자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여수룬이라는 그러한 단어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의로운 자로 또 정직한 자로 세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살아가게 하셨는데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업신여기면서 하나님의 길에서 멀리 멀리 떠나가며 결국 하나님의 분노하심을 촉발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5절 오늘 본문 말씀이 이렇게 시작돼요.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겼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기름진 그 땅의 소산을 먹고 또한 그 땅의 귀한 열매들을 거두어들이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결과물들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물들이 아니라 내가 흘린 수고의 결과물이고 내가 땀을 흘려 얻은 것에 그러한 열매들이다라고 착각하면서 그 마음 가운데 교만이 싹트기 시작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그러한 결과로 그들 가운데에 다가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주목해야 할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왔던 그 일들이에요. 사람의 본성들을 너무나 잘 나타내고 있죠. 하나님께서 힘들고 어려운 그 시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에서 고통당하고 물이 없어 목말라 할 때, 배고파할 때 물을 주시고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는 그러한 은혜들을 40년간 베풀어 주셨습니다. 비록 많은 열악한 환경 가운데에서 있었지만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것을 알아나가게 하셨는데, 이제 그들이 가나안에 와서 좀 삶이 나아지고 안정이 되어지고 또 풍요함이 그들 가운데 다가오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들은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내가 수단이 좋고 내가 능력이 좋아서 또 내가 힘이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었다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오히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절을 하고 가나안의 이방신들을 쫓아 달려나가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인 그 이스라엘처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얼마나 이 이스라엘의 모습과 닮아 있는가 우리는 늘 주의 깊게 쳐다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좀 나은 삶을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복된 삶을 허락하셨는데 우리는 그것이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내 지혜가 높아서 또 내 능력이 좋아서라고 착각하면서 여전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시들어버리는 꽃과 같다라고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후 하고 한번 불어버리면 날아가 버릴 그러한 겨와 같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나의 교만을 내려놓는 매일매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지식을 내려놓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재능들을 다 내려놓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교만을 앞세우고 내 능력을 앞세우는 것, 바로 이것이 나의 반석 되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일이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면서 내 안에 세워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우상들, 내가 섬겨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악한 것들을 우리는 내려놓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징계의 자리 가운데에 서 있을 수밖에 없다. 죄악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징계를 우리는 고스란히 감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러한 자신을 업신여기는 인생들의 그러한 어리석은 태도 가운데에 하나님의 분노를 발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그 징계를 허락하시면서 우리 인생들을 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완전히 멸절시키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성경 23절 이하에는 완전히 멸절시키지 않은 하나님의 그 이유, 그 이유들에 대해서도 노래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분노를 나타내시는 무시무시한 표현들이 23절 이하에 계속 드러나고 있어요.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닿을 때까지 그들을 쏘리라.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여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고 들짐승과 이와 티끌, 독들이 그들에게 넘쳐나게 될 것이고 밖에서는 칼로 방 안에서는 놀람으로 멸망당하리라. 이러한 말씀들이 쭉 계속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이러한 분노가 마지막 지점에서 멈추어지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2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에게서 이스라엘에 대한 기억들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복 주셨던 그러한 이스라엘에 대한 기억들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라고 하여, 그렇게 행하려고 하였으나, 하지만 그렇게까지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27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야훼가 이 모든 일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하나님을 경노케 했던, 하나님을 업신여겼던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허락하시고 또 이방의 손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러한 고통 가운데에 서면서 이방의 나라들이 와서 이스라엘을 치면서 이제 그들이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도 없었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도우심도 없었고, 아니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야훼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그들을 도왔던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면서 조롱하면서 손가락질할 것이다. 그것을 염려해서 내가 이스라엘 이 백성들, 내가 택한 이 백성들을 완전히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멸절당할 수 있었던 그러한 몇 가지의 상황들이 펼쳐졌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내용과 비슷합니다. 출애굽기 32장 12절 보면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야훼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모세가 중보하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죽으면 이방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겁니다. 야, 야훼가 이스라엘을 이 광야 한복판에서 죽이려고 그들을 이끌어내었다. 저 신은 뭐 저런 신인가라고 이방 사람들이 조롱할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중재의 기도를 드렸던, 중보의 기도를 드렸던 모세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그 진노를 스탑하셨어요. 이스라엘이 이방의 손길을 통해서 멸망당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할 것이고, 구원자였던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길이 아무것도 아닌 헛된 일이었구나. 오히려 자신이 택한 백성들을 저렇게 쉽게 버리시는구나. 그러한 조롱거리가 되지 않기를, 그러한 모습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방의 조롱거리로 스탑시킨 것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우리가 제목으로 나눴던 말씀처럼 모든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가운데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완전히 멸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으로 돌아오라고 그 사랑의 메시지를 그들 가운데에 심어주시고자 그 징계라는 수단을 사용하셨다라는 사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우리의 인생들에 다가오는 그러한 수많은 징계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가지시는 마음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애끓는 그 마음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 때 우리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기억할 때에, 깨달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를 얻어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하나님의 그 이방 사람들에 대한 저주의 메시지들이 28절부터 36절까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고 있으면 마치 부모의 속을 썩이는 그러한 엇나가는 자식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부모의 마음은 속이 많이 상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옆집 아이들보다는 내 자녀들이 소중하고 이쁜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이 소중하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모른다고 살아가는 그 이방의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와 같은 그 마음, 자신의 자식을 속썩이는 자식일지라도 끝까지 그 자식을 놓지 않는 그 사랑으로 그 자식들을 인도하는 부모의 마음과 같이 그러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서 쭉 끊임없이 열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시고 이스라엘을 벌하시고 이 이방 민족의 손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징계케 하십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당하는 그 고통의 현장, 그 아픔의 현장을 그대로 보고 넘어가려는 분이 아니다. 그 심판과 저주 앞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 가운데에 영롱하게 빛을 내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이 택한 백성들을 징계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여러분들, 그러한 징계, 하나님이 분노하심의 그러한 원인, 그러한 이유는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의 삶이 어려움이 있고 이러한 코로나의 질병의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고 사회적인 혼란과 갈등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잘을 못하셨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늘 의롭고 신실하시고 옳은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시고 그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 내 사랑하는 여수룬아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를 행하고 진실하게 행해야 할 너희 여수룬아, 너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소중한 은혜의 길 가운데 있지 못하니까 그 징계라는 수단을 통해서 다시 그 정직의 길로, 온전한 길로, 바른 길로 너희가 서야 할 텐데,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징계의 손을 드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우리는 그 모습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무 간단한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서기만 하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러한 모든 징계, 어려움, 고통, 그 모든 일들이 우리 앞에서 사라지고 다시 약속하신 대로 축복의 약속들, 은혜의 약속들, 또한 회복의 약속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고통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다시 회복을 베푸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면서 우리가 끝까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놓지 않는, 내 사랑하는 여수룬아 그 하나님의 그 고백을, 그 음성을 듣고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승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 여수룬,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부르시면서 정직의 길 가운데에 온전함의 길 가운데 서 있기를 원하셨는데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모른다, 멀리 멀리 떠나가는 어리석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들이 그렇게 이스라엘의 모습을 뒤따라가며 그들이 밟았던 그 실수의 모습들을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믿음으로 이 아침을 우리가 결단하며 주님께 드립니다. 은혜의 자리에, 회복의 자리에, 또한 능력과 주님이 베푸시는 축복의 자리에 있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그 믿음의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오니 그 복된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선하고 아름다운 향기를 세상 가운데에 드러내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소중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믿음의 도전을 받고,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의 마음이 녹아내릴 수 있는 그 은혜의 현장이 우리 안에 펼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가 다가올 문제들을 기도로 이겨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